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 아홉 시가 좀 넘었는데 내일, 그쵸, 월요일 시장을 대비하기 위해서 제가 에코프로 비엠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이 금요일날 십이 점 구 퍼센트, 그쵸, 대략 한 십삼 퍼센트 정도의 상승세를 만들어냈죠. 저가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쵸? 요 내용을 보면 뭐가 딱 보이십니까? 역헤드앤숄더, 그쵸? 정확하게 저가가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 우린 이걸 쌍바닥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근데 이 구간에서 왜 반등이 나올까요? 자, 주가는 미래 가치를 반영합니다. 그 미래 가치는 상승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하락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하락할 때도 미래 가치를 반영해서 주가가 하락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에코프로 비엠 같은, 그쵸, 극성장주에 대해서는, 자, 보세요. 오십팔만 원까지 갔을 때도 미래 가치를 반영해서 오십팔만 원까지 올라간 겁니다. 이게 그냥 시장의 평가예요. 즉 valuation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시장의 평가를 믿으라는 거고, 그리고 십팔만 원도, 그쵸, 오십팔만 원까지 올라갔지만 실적을 딱 봤더니 이십삼 년 실적이 별로 안 좋아. 그래서 주가가 빠지기 시작했고, 그리고 나서 공매도가 추가적으로 하락을 시켜서 고가 대비해서 하락폭이 몇 프로예요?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이상 구간까지 폭락을 시켰다. 근데 이 기간이 한 달, 두 달, 세 달, 삼 개월밖에 걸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상승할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하락할 때는 상승보다 더 빠르다. 그렇죠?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의 가격대를 잡아야 되는지가 중요한데, 매수를 잘 하기 위해서는 내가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하자. 근데 그 구조에 대한, 즉 선반영을 받는 첫 번째 단계가 신고가고, 반대로, 그쵸? 신고가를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저가부터 전환이 되고 저가에 정확하게 매수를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조정이 끝나는 구간, 그게 정배열 구간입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은 정확하게 정배열 구간에서 뭐가 나왔습니까? 반등이 나왔다. 애초에 제가 에코프로 비엠 영상 그리고, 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 대한 영상을 계속해서 남겨드리면서 어떤 부분을 제가 강조를 드렸었냐면 요거예요. 요거. 첫 번째, 이십육만 원 이하로는 빠지기 어렵다. 이십육만 원 이하로 빠지기 위해서는 무조건 시장에 대한, 그쵸, 좋지 않은 내용이 퍼져야 돼요. 그쵸? 근데 시장이 실제 지금보다 더 좋지 않게 되기 위해서는요, 금리를 여기서 더 올린다, 이런 상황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단순 동결로는 이제 시장은 다 적용된 수준까지 다 내렸어요. 미, 미증시부터 추가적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쵸, 시장에 대한 가격 부담 자체가 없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에는 뭘 만들었습니까? 정배열을 만들었어요. 정배열을 만들었다는 건 이십 일 이평선이 육십 일 이평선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다는 거고, 그러려면 이십 일의 신고가가 발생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하고 체크를 해봐야 될 건 한 가지 내용밖에 없어요. 주식시장은 무조건 선반영한다. 그리고 그 선반영의 첫 번째 단계는 신고가고, 신고가의 첫 번째 단계는 정배열이다. 정배열 구간에서는 육십이 평의 지지를 받는다. 그 구간이 첫 번째로 발생을 했다. 육십이 평은 뭐하고 물려있죠? 실적하고 물려있죠. 주가는 뭐하고 된다 그랬죠? 실적보다 앞서서 선반영한다. 실적보다 먼저 평가를 받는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에코프로 비엠이 어느 정도 시장 평가를 받을지 그건 몰라요. 하지만 칠월 달에 오십팔만 원까지 받았었던 걸 우리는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플러스 사십사조를 해줘야 되죠. 이런 상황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증권사에서는 매도 리포트가 나오고요. 그리고 또 뭐가 나옵니까? 공매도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쵸? 자, 우리가 물량을 한번 볼게요. 에코프로 비엠의 양극재 생산 규모는요. 그쵸? 생산량 이십삼 년도에 십구만 톤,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 이십팔만 톤, 이십오 년도에 사십만 톤, 이십육 년도 오십오만 톤, 그리고 이십칠 년도에 칠십일만 톤까지 계속해서 증설을 합니다. 이건 제 이야기가 아니라 에코프로 그룹에서 오피셜하게 발표를 한 공식적인 내용입니다. 이미 자금 투입까지 다 끝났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물량에 대한 내용을 한번 볼게요. 자, 물량 내용을 보면 에코프로 비엠의 총 주식수는 구천칠백팔십만 주, 대략 한 일억 주 정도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유통되는 이 주식 수는요, 사십팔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여기 보면 자, 에코프로 비엠의 최대 주주는 에코프로예요. 그쵸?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 사주에서 그쵸? 일 점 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십일 퍼센트 이상을 그냥 확보를 해둔 그런 상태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 유통 물량이 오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공매도 물량을 한번 보자고요. 누적 공매도량이 사백칠십만 주입니다. 한 오백만 주 정도 되죠. 자, 일억 주 대비해서 오백만 주를 따지면 몇 프로예요? 오 퍼센트죠. 그쵸? 오 퍼센트입니다. 그럼 여기서 유통 주식수 대비해서 볼게요. 그럼 십 퍼센트 이상의 물량이 매수 대기 자금으로 돌려갑니다. 자, 공매도는 어떻게 해야 돼요? 주식을 빌려서 팔아야 되죠. 근데 무차입 공매도, 즉 불법 공매도는 뭐예요? 주식을 빌리지 않고 그냥 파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 물량까지 더하면 대차 물량은 이것보다 훨씬 더 커진다. 그쵸? 그러면 주가가 돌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뭐가 나와요? 매수가 나온다. 왜? 얘네 손절해야 되잖아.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은 하나예요. 공매도는 지금 보면 짜증나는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공매도가 더 바쁠 겁니다. 얘네는 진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널 수도 있어요. 지금이 마지막 기회예요. 마지막 기회. 이거 제가 십이월 달부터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십이월 달 중에 공매도들이 마지막 기회를 잡지 못하면 얘네들 진짜 풀로 다 손절 나갈 수 있다. 테슬라 있죠. 테슬라. 테슬라를 십 년 동안 공매도 치고 망한 펀드가 있습니다. 짐 차노스가 운영하는 펀드인데 이 사람이 어, 십 년 동안 테슬라 공매도 치다가 완전히 깡통 차고 나락을 갔습니다. 자, 이건 한 가지 내용 때문에 그래요. 공매도는요, 무조건 담보를 맞춰야 돼요. 왜? 레버리지를 땡겨서 오는 것이기 때문이고 주식을 빌려다가 팔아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무차입 공매도를 하더라도 얘네가 담보를 안 맞춰야 되는 건 아니에요. 계좌 담보를. 그러면 계좌 담보를 맞추기 위해서 돈을 더 넣으면 되죠. 기관은 돈이 많잖아요. 이럴 수도 있는데 이것도 어느 정도 거치지. 그쵸?
이 공매도는 기본적으로 주가가 내려가는 거는 영에서 수렴하죠. 그냥 제한된단 말이에요. 내가 깡통을 찰지언정. 근데 상승은 무한대입니다. 공매도는 담보를 맞추기 시작하면 정말 걷잡을 수 없이 계속해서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기준에서 본다면요. 여기 나온 누적 공매도량은 정말 어, 끝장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은 이제 긍정적으로 볼 때가 됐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에코프로비엠, 내가 저가를 못 잡았다 하더라도요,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직. 그쵸? 자, 그래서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기간 동안 보유를 하고 나서 내가 추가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보유하고 있는 과정에서 에코프로 비엠을 들어갔다가 에코프로 비엠에 대한 수익을 실현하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어떤 식으로 옮겨가야 될지, 이 부분이 중요한데 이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 말씀 드리기 전에 제가 자, 연초 이벤트에 대해서 안, 안내 말씀을 드리고 갈게요. 자, 옆에 보이시는 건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입니다. 지금 현재 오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일월 달에 천 분까지 입장 인원을 늘릴 예정입니다. 자, 특징점 두 가지가 있어요. 무료로 진행한다는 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신고가 매매만 진행한다는 점. 자, 그런데 에코프로 비엠은 아직까지는 신고가 종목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제가 왜 에코프로 비엠을 일월 오일 날, 그쵸? 장중에 굳이 이렇게 이십구만 원에 매수해서 따라 들어갔느냐. 한 가지 때문에 그렇다. 신고가를 만드는 첫 번째 단계는 정배열이고요. 정배열을 만드는 과정에서는, 그쵸? 이십일선이 육십일선보다 높아지는 과정, 즉 이십 일의 신고가가 발생을 해야 된다. 기본적으로 단기 신고가가 발생을 했다는 거고, 그런 과정에서 저가가 지속적으로 높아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만약에 이십육만 원이 제가 저가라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어요. 제 지난 영상을 보면 모두 확인이 가능하고, 에코프로 비엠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영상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이십육만 원을 이탈하기 위해서는 시장이 위에서 찍어 눌러야 되는데, 시장이 찍어 누르기에는 지금 어, 시장의 상황이 어, 녹록치가 않아요. 뭐 나쁜 쪽이 아니라 좋은 쪽으로. 그쵸? 하락하기 위해서 무언가, 아, 물론 굉장히 뭐 추세가 아닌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은 계속해서 하락할 수 있지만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에는 빨리 올렸고 그리고 빨리 내렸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빨리 선반영시켰고 하락도 빨리 선반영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저가가 높아지고 있어요. 이게 육 개월 안에 나와버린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는 당연히 확인하는 과정에서 매수해야 되는 게 맞고, 그래서 에코프로 비엠을, 그쵸, 이런 식으로 매매 진행이 된 겁니다. 자, 정확하게 하루에 이십구만 원에서 삼십일만 오천 원까지 올랐기 때문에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이런 매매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게 소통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다. 자, 그러면 다른 신고가 종목은 어떻게 매매가 진행되는지 봐야겠죠. 자, 일월 오일, 그쵸? 어, 똑같은 날이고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여기 장 시작하자마자 어보브 반도체 진행이 된 걸 볼 수 있고요.
어보브 반도체. 자, 내용 보면 오 퍼센트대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시가 대비해서 보더라도 거의 한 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서 마감이 됐고요. 상승하는 상황이 벌어졌기 때문에 굳이 매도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여기서 진행하는 모든 종목은 스윙급의 매매로 진행을 합니다. 그쵸? 그리고 정확히 신고가 돌파 구간. 자, 그러면 어보브 반도체를 제가 이때만 공략했을까요? 자, 쭉 올려서 보면 정확하게 신고가 돌파 구간이 십이월 십구일이죠. 자, 십이월 십구일 날 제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쭉 보면 십이월 십구일 어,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어보브 반도체 정확하게 진행된 내용이 있고 몇 시예요? 여덟 시 오십삼 분이죠. 장 시작 전 그냥 시장가로 매수해라. 그쵸? 장 시작 전에 정확하게 진행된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보브 반도체 어떻게 됐어요? 첫날 매수했는데 십오 퍼센트 상한가 그냥 가버렸어요. 그쵸? 그 다음날 고가 칠 점 구 퍼센트까지 잡힙니다. 하락하는 부분에서 저는 매도를 하기 때문에, 그쵸? 이날 사 퍼센트 하락 구간에서 그냥 매도를 했고, 자, 딱 이박 삼일 동안 보유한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거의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서 종료하고 나온 겁니다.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공략이 또 나온 거죠. 왜? 신고가 구간에 있으니까. 그쵸? 자, 그러면 다른 신고가 종목도 있겠죠. 그 매매는 어떻게 진행됐는지 한번 볼게요. 십이월 이십이일 시노펙스, 테크윙, 뭐 레고캠바이오 이런 식으로 매매가 진행이 되죠. 자, 시노펙스 한번 볼게요. 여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날까지 상승을 했지만, 그쵸? 금요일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구 퍼센트나. 근데 저는 일월 사일 목요일날 다 매도를 했어요. 왜 매도를 했겠습니까? 하락했으니까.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건 어쩔 수 없다. 그쵸? 그럼 여기서 고가를 확장시켜 가는 건 신고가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확장을 시켜갖고 거의 한 이 주가 채 안 되는 시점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래를 잡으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주가는 저가 잡는 거 아니고요. 고가 잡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몸통만 먹어도 이런 수익이 분명히 발생한다. 하지만 이런 매매를 한다 그래서 항상 이런 수익이 나올까요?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이런 매매를 하는 과정에서 당연히 완만한 구간도 발생을 합니다. 자, 근데 보세요. 테크윙. 테크윙도 여기 보시면 십이월 이십이일 날 진행이 됐죠. 그쵸? 요 날입니다. 상승하긴 했지만 그렇게 큰 폭으로 상승한 건 아니에요. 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죠. 거의 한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것도, 그쵸? 완만하게 수익 보고 하락하는 거 보고 그냥 매도하면 되는 겁니다. 그쵸? 근데 모든 종목이 일주일 보유했더니 막 오십 퍼센트씩 수익이 터지고 막 삼십 퍼센트 수익 터지고 이러진 않지만 그렇게 수익이 나는 종목 모두는 신고가 구간에서 발생을 해요. 그러면 우리는 신고가를 추적해야 되는 이유가 이미 확정이 된 거예요. 그쵸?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그래서 신고가 매매를 무조건 해야 됩니다. 내가 막 이십삼 년도까지 막 자꾸 막 고가에 물리고 손절 막 해대고 이러신 분들이 있다면요. 이번 기회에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 한 가지가 필요한데 그게 구독과 좋아요. 그렇죠? 돈 드는 거 아니죠. 구독과 좋아요만 딱 눌러주시고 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어 공유해 드릴 수 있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연초 이벤트 하나 더 나갑니다. 자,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신고가 종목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이 신고가 검색기에 대해서 제가 내용을 준비를 해왔고요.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종목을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될지, 그쵸? 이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을 제가 함께 준비를 해왔으니까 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 어, 그리고 소통방 입장 링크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에코프로 비엠으로 돌아와서 보면요. 내용 간단합니다. 바닥은 나왔다. 이제 확인했다. 물론 저는 금요일날 매수를 했지만, 그쵸? 고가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매물이 나올 겁니다. 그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내가 얼마에 매수해야 될지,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서 에코프로 비엠과 머티리얼즈를 어떤 이 그 비율로 공략을 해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건 가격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에코프로 비엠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 단기 보유 전략 뭐라 그랬어요? 이 주 안에 수익을 무조건 내야 된다 그랬어요. 주식 투자는 심리예요. 심리가 안정되어 있지 않으면 진짜 힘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 내용을 이십 페이지에 걸쳐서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해온 건데, 요 내용을요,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거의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이런 식으로 내용 준비를 해온 거고, 무엇보다 무료입니다. 하지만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코프로 비엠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코프로 비엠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다 보니까 십이월 달부터 제가 계속 진행하고 있는 신고가 주도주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상세하게 내용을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올 한 해를 뒤돌아보니까 어, 구간별로 큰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일월 달에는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월 달부터는 이차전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나서 삼월 달이 되니까, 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신고가를 만들면서 오월 달부터 시세를 큰 폭으로 냈죠. 저가부터 따진다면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들도 올 한 해 여섯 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올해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어떻게 시세가 움직이는지 반드시 익혀 놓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요. 딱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넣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십삼 년 십이월 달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고요. 이 종목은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갖추고 있는 데다가 이 규모가 사십 퍼센트를 넘나들고요. 호황기 때는 오십 퍼센트를 넘나드는 역대급인 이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주요 거래처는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엔비디아까지 모든 반도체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재무제표 상황을 보면요, 이익률 자체가 넘사벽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넘을 수 없다는 거겠죠. 첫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어, 앞서서 보여드렸었던 실적은요, 이십삼 년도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어, 에이아이 반도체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은 실적입니다. 자, 그런데 올 한 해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새로운 반도체의 실적치가 더해지면요, 질적인 성장보다 양적인 증가가 함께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이미 시세로 보여줬죠. 저가부터 여섯 배 강세를 보인 상황이 있습니다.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죠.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오월 이십오일 날, 그쵸? 아이에스씨를 사만 구천팔백 원에 매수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달도 되지 않아서 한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근데 유월 이일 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 이만 육천 원까지 올려서 잡겠다는 내용이 있죠. 아이에스씨와 함께 새로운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이만 오천육백오십 원이었는데 그냥 올려서 잡으라는 거겠죠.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가격이 육만 이천 원인 걸 본다면요. 항상 주가는요, 신고가 이후에 공략하는 것이 좋고, 그랬을 때 단기간에 백 퍼센트 수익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씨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자, 개인용 피씨를 비롯해서 서버, 클라우드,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까지 기본적인 피씨 구조와 동일하고요. 새로운 반도체의 구조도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미 반도체의 상승 이유도요, 이러한 구조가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이고 이 구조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십일월 달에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on-device까지 더해지면 비메모리의 사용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 기업은요, 질적인 부분에 대한 성장이 아니라 양적인 증가까지 이룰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시세를 보면 아직은 굉장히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세 번째 상황을 보면요, 엔비디아의 실적인데요. 이건 올해 초 대비해서 네 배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주가도 그 정도가 당연히 올랐죠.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정치를 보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자, 아이에스씨도 그렇고요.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확정된 내용이 있었죠. 에이아이에 대한 개화 시기에 맞춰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었고요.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생각해보시면 세력들이 어찌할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확인하는 데는 확정치가 필요하다고요. 엔비디아 실적만큼 확실한 재료가 있을까요? 엔비디아의 실적의 증가세는요, 앞으로 다가올 에이아이 반도체의 수요 증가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단가는 폭증하고 있는 상황인 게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한미반도체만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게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의 시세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사 분기 대시세 종목, 내년 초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저항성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종목이고 이미 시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얼마에 사는 걸 텐데 제가 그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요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나는 주식을 배우고 싶다, 이런 대시세 종목을 직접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신고가 종목을 찾고 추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추적을 어떤 종목을 위주로 해야 되냐, 어떤 신고가를 찾아야 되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제가 신고가 종목만 검색해서 추적할 수 있게 검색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시장이 사월부터 꺾였기 때문에 오월 달에 어떤 종목이 나왔는지를 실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오월 일일 검색한 결과고 보유기간은 이 주, 그리고 상승 종목 비율은 백 퍼센트, 시장 대비 수익률은 코스피 십사 퍼센트, 코스닥 십육 점 팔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검색기에 포착돼서 추적해야 되는 종목은 유니온 머터리얼이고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은 오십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유기간으로 잡았었던 이 주 동안의 수익률은 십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상세한 내용이 나오죠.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상승 종목 비율도 아니고 몇 종목이 나왔는지도 아닙니다. 우리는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신고가 이후에 발생하는 시세 이파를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장 대비 수익률이 더 높아야 된다는 거죠. 자, 시장 대비 수익률이 만약에 떨어진다면 또는 시장 대비 수익률만큼만 강세를 보인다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상승 종목을 찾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 결과로 오월 일일 날 수익이 유니온 머티리얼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오십칠 퍼센트가 나온 거죠. 그 다음 오월 팔일 날입니다. 오월 팔일 보이시죠? 보유기간 이 주 찍혀있고 상승 종목 비율은 칠십일 퍼센트인데 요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코스피 대비해서 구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 대비해서는 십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높게 잡힌 건요, 코스닥이 하락했다는 거고, 코스닥이 하락했을 때는 에코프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강세를 보인 종목들을 보면요, 아진산업 시세 일 파를 형성한 이후에 이 파 시세가 크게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 루닛은 시세 일 파를 형성한 이후에 이 파 시세가 크게 발생했고 강세를 보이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뭐 대원강업도 당연히 보이시죠? 여기 시세 일 파 형성하고 이 파 시세가 그대로 나옵니다. 의미하는 바는 단 하나입니다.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건 돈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믿어야 될 건 돈 말고는 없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오월 십오일 날에는 시장 대비 수익률과 거의 비슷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에코프로가 반등이 나온 겁니다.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엔 신고가 종목이긴 하지만 너무 크게 올랐죠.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된다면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을 다 제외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제너셈, 제이브이엠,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휴메딕스, 최근에 바이오나 미용 의료기기 쪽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클래시스도 보이는데 클래시스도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고 인성정보는 최근에 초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 다음은 오월 이십이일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 대비 수익률이 삼 퍼센트대로 높아요. 그리고 실리콘투 화장품이죠. 한국전자금융은 제가 이번 주에 매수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두올, 두올도 강세를 보였죠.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인성정보, 전주에 포착이 돼서 지속적으로 추적했다면 인성정보를 매수를 해야겠죠, 당연히. 그리고 에코바이오 십칠 퍼센트, 그리고 잉글우드랩, 이 부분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한 종목입니다. 여기서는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최근에 강세를 보이는 화장품 종목은 조건이 단 하나입니다. 미국향 매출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여부예요. 잉글우드랩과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종목이죠. 잉글우드랩은 코스메카 코리아의 자회사입니다. 이런 부분이 파악이 되어 있어야 시장에서 고가에 물릴 일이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이십구일 상승 종목 비율이 팔십팔 퍼센트인데 기간이 아직 안 돼서 기간 초과가 떴습니다. 하지만 기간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마이크론 보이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코스메카 코리아 여기 보이죠? 덴티움, 치과 쪽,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죠. 조선주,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밑에 삼성중공업이 보이고 선진뷰티사이언스, 의료기기, 미용 쪽이죠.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을 모두 다 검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검색기 이외에 어떤 식으로 장중에 활용해야 되는지는 제가 육 강에 걸친 강의 영상을 만들어 놨고요. 자, 지금은 비공개 처리를 해놨지만 구독자 인증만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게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구독자 인증은 당연히 무료고요. 구독자 인증 방법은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삼이라고만 보내면 제가 구독자 인증을 해드리고요. 구독자 인증이 되면 말씀드렸던 영상을 볼 수 있는 링크와 검색기에 대한 로직을 함께 보내드립니다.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 모두는요, 신고가 달성 이후라는 겁니다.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단타나 장타 모두 쓸데없이 보유기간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무료 배포할 때 모두 받아가셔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신고가 말고는 주식 투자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절대 없고요. 신고가가 강하다고만 알고 있다고 해서 수익이 절대 나지 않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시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을 받아볼 수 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구독자 인증을 받으셔서 모든 분들이 검색기에 대한 로직과 강의 영상을 보고 수익 나는 매매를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